창세기 32장 21절부터 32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32장 21절부터 32절입니다. 그 예물은 그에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과 겨루어 이기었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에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하는 야곱의 말씀인데 오늘 본문의 내용은 딱 세 단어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씨름하다, 부러지다, 기도하다입니다. 먼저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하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25절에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사실 논리적으로 맞지 않죠. 어떻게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하고 씨름하는데 하나님이 사람을 이길 수 없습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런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는 육신의 힘겨루기 차원이니까 우리가 물리적으로 하나님과 야곱이 씨름했는데 야곱의 힘이 너무 강해서 하나님이 그 야곱을 이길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물리적인 힘에 관한 그 말씀이 아니고요. 야곱의 고집을 이길 수 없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씨름한다는 것은 야곱의 고집이라고 하는 것은 야곱이 자기 육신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인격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계속 오늘 우리의 삶 안에서 하나님은 계속 우리의 삶 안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시고 믿음으로 살기를 요구하시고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계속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그런데 그분은 인격이시기 때문에 억지로 우리를 꺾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억지로 믿음으로 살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분은 인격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믿음으로 살기보다는 육신으로, 즉 하나님의 힘으로 살기보다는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 열심으로 살려고 하면 하나님은 그냥 그거 못 이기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안 이기신다는, 정확히 얘기하면 안 이기신다는 거예요. 인격이기 때문에. 그게 사랑이잖아요. 사랑. 사랑은 뭐 엄청 그렇게 하고 싶으면 해라. 이게 사랑이죠. 그런데 사랑이 아닌 그냥 단지 대결과 경쟁의 구도 안에서는 내 뜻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뭐 원하든 원하지 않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그게 경쟁이고 대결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은 대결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자식들의 그 고집을 꺾을 수 없는 것처럼 뭐 뻔히 안 되는 거 알고 뻔히 그렇게 하고 그렇게 원한 대로 해주면 좋지 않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가 알아도 계속 하겠다고 고집 피우면 그렇게 하게 해주잖아요. 그게 이길 수 없다는 거죠. 예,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다라고 하는 말이 부모가 자식하고 싸워서 뭐 힘으로 못 이겨서가 아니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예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찾아오 도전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은 얍복강에서 지금까지 얍복강에 이르는 인생의 길까지 계속 야곱은 자기 힘으로 살았어요. 자기 힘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야곱의 인생 안에 계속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야곱이 그것도 알아요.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다고 하는 사실을 알잖아요. 고백을 하잖아요. 자기 두 아내에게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셔서 내가 이만큼 잘 살게 되었다. 삼촌한테, 삼촌이 나 도와준 게 뭐냐. 삼촌은 다 내가 다 뺏어갔지 않았냐. 하나님이 나 이렇게 안 도와줬으면 나 이렇게 못 살았다. 분명히 입으로는 그렇게 고백을 해요. 그런데 그의 삶의 방식은 여전히 자기가 살아왔던 자기식이에요. 자기식으로 인생을 계속 살아가는 거예요. 얍복강 나루터에서 이제 하나님은 지금 야곱을 베델로 데리고 가시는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비전이 있는 곳으로 데리고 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비전은 하나님이 사람을 통하여 이루시는 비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베델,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그 장소로 야곱을 데리고 가는데, 거기에서 야곱이 하나님의 비전을 야곱의 방식대로 이루게 되면 그거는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니라 야곱이 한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전하는 거죠. 너 지금까지 이렇게 네 방식대로 살았는데 도대체 해결된 게 뭐가 있냐? 하나도 해결 안 됐잖아요. 해결된 게 뭐가 있어요? 역시 형 에서의 문제는 고스란히 남아있는 거잖아요. 20년이 시간이 흘렀고, 그 20년이란 기간 동안 야곱도 에서도 삶이 많이 달라졌는데 문제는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대로 있는 거예요. 네가. 예. 그리고 뭐 지금도 여러 가지 형 만날 준비를 하고 있지만 최선을 다해서 야곱이 얼마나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합니까? 그런데 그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지만 그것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아니 지금 야곱이 형한테 그 최선과 정성을 다해서 예물을 보냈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될 문제였다면 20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 이 문제를 끌어올 이유가 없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도전하는 거죠. 하나님, 봐라. 20년 동안 문제가 하나도 해결 안 됐지? 지금 네가 엄청나게 최선을 다해서 정말 마음으로 형에게 진심으로 간절함으로 예물을 준비해서 보내지만 너 자신조차도 이것이 과연 형의 마음을 누그러뜨릴까 라고 하는 확신도 없지 않냐. 그러니까 이제 너의 방식대로 살지 말고 내 방식대로 살아라. 도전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야곱이 못 내려놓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왔던 우리식의 방식대로 우리 인생을 살아오다가 이것들을 내려놓고 전혀 다른 방식, 그게 은혜의 방식인데 전혀 다른 은혜의 방식대로 살아간다는 게 이게 그렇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봤던, 오늘 우리가 믿었던, 우리가 의지했던, 내가 소망을 가졌던 나의 모든 힘들을 다 내려놓고 이제는 하나님의 그 힘만 전적으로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야곱이 잘 보여주고 있죠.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내 힘대로, 왜냐면 내 힘대로 하면 될 것 같거든요. 하나님이 그런 의미에서 그런 야곱의 자기 육신대로 살아갔던, 육신의 방법대로 살아왔던 그 삶을 계속 고집했다는 거죠. 그 고집을 꺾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인격적으로 하나님이 조언만 할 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허벅지 관절을 어긋나게 하십니다. 예? 그래서 부러지죠. 허벅지 관절이 부러지는 거예요. 예, 뭐. 그리고 나자 야곱이 기도합니다. 그러고 나자 기도합니다. 예, 그죠? 그러니까 야곱이 허벅지 관절이 어긋나기 전에 하나님과 씨름했던 건 기도가 아니에요. 그건 기도가 아니에요. 예, 그걸 기도라고 이해를 하시면, 근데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왜 쳐요? 그건 기도가 언제부터 기도했냐면 언제부터 매달렸죠? 자, 부러지기 전까지는 씨름했어요. 부러지고 나서는 매달립니다. 매달리죠. 그죠? 예. 씨름할 때 어긋났죠? 25절에. 26절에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고 매달리는 거예요. 이때는 씨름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야곱이 언제부터, 물론 그전에도 기도를 했는데요. 그 기도는 매달리는 기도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매달리는 기도는 뭐가 매달리는 기도예요? 하나님이 응답하지 안 해주시면 이제 <laughs> 나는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달릴 수밖에 없죠. 그게 매달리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 나 갈 테니까 좀 놔라, 좀 놔라. 예? 나 가야 돼, 놔. 그러니까 못 놔요. 안 놔요. 안 돼요. 못 가요. 예? 하나님 가면 난 이제 끝나요. 이게 매달리는 기도예요. 그러니까 기도가 달라진 거예요. 그 전까지 분명히 야곱도 기도했습니다. 그죠? 간절하게 형 문제 때문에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 이전에도 기록은 하고 있지 않지만 기도를 했겠죠. 근데 그때 그 기도는요, 매달리는 기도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매달리는 기도, 이제 하나님이 아니면 그의 가장 강한 것이 부러지니까, 부러진 거잖아요. 이제 야곱이 힘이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야곱에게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이제 야곱이 자기 힘으로 살다가 자기의 강함과 자기가 기대하고 기대고 의지했던 그 힘이 부러지니까 비로소 하나님 앞에 매달리게 되는데, 그 매달리는 그 야곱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내려주시죠. 그죠? 네. 복을 내려주세요. 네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이제 네 이름 야곱이라 부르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불러라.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을 설명해 주죠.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씨름에서 이긴 게 아니에요. 씨름에선 졌죠. 그죠? 부러졌으니까. 씨름에선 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씨름하면 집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과 씨름에서 우리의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이겨내려고 여러분 씨름하시면 여러분 다 부러집니다. 우리가 이기는 방법은 뭐냐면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밖에 없어요. 그거 말고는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게 이스라엘이라는 뜻이에요. 그게 이겼다는 거예요. 그러면 야곱의 입장에서 야곱이 이긴 건 뭐냐면 자기 환도뼈가 어긋난 게, 부러진 게 이긴 거예요. 이긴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이겼다라고 우리에게 네가 이겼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부러져서 부러진 게 내가 이긴 거죠. 나의 강함이 부러진 게 이긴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 자기 육체의 가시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이 그게 네게 족하다, 내 은혜다라고 응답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에게 육체의 가시가 있는 게 그게 복인 거죠. 그게 그의 인생에서 승리하는 거예요. 그게 없는 게 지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 그게 바울 사도는 자기는 그것만 없으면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기도했던 거 아니에요. 그게 자기 욕심 때문에 자기를 위해서 기도한 것도 아니에요. 그게 복음을 전하는데 계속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그 육체의 가시가 무엇인지는 정확하게 밝히고 있지 않은데 어쨌든 그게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그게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늘 방해거리가 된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게 그래서 이제 그게 야곱, 그 바울 자신을 위해서 자기가 좀 더 편하고 좀 잘 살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이것이 방해가 된다. 그러니까 좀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라고 기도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그것만 없으면 더 복음을 잘 전하고 더 성공적인, 더 승리하는 믿음의 사역을 할 수 있을 거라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있는 게 이기는 거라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잖아요. 그 가시가 바울로 하여금 승리하는 믿음의 사역을 살게 하는 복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고백하지, 약할 때 내가 강함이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약하는 게 강하는 거예요. 약해지는 게 이기는 거예요. 약해지는 게 승리하는 거예요. 약해지는 게 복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근데 이것이 오늘 동일하게 야곱의 얍복강에서 그 원리를 밝혀주고 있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죠. 우리는 환도뼈가 부러지면 안 돼요. 오히려 부러진 환도뼈도 하나님이 붙여주셔야 되는 거야. 그죠? 지금 만약에 우리의 환도뼈가 부러졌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우리 가운데 그대로 적용되면, 아, 하나님, 내가 그동안 내 환도뼈로 살아서 내가 내 인생의 문제와 늘 씨름하면서 그걸 내가 다 이기고 극복하고 다 견디고 다 해결하고 그래서 내가 승리하는 삶을 살았는데 환도뼈가 이렇게 부러졌으니 하나님 이거 다시 붙여주세요. 그래야 내가 잘 삽니다. 이게 우리의 기도죠. 그죠? 근데 하나님, 제가 환도뼈 믿고 그동안 잘 살았다라고 자부하며 살았는데, 야, 이 환도뼈 부러지고 나니까 그 환도뼈가 오히려 내게 방해였고 나를 복받지 못하게 하고 나를 승리하는 삶을 살지 못하게 하고 오히려 패배하는 삶을 살게 했음을 깨달았습니다. 네, 환도뼈 이거 다시 붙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거 제가 이대로 계속 평생 이거 환도뼈 부러진 채로 지팡이 짚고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게 본문에 <laughs> 적용해요. 그렇게 우리 못하잖아요. 이게 우리가 여전히 육신의 강함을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안에 있는 환도뼈, 그거 의지하고 그거 믿고 그거 어떻게 되면 절망하고 당황스럽고 조마조마하고 그렇게 살아가요. 근데 여러분, 그 환도뼈로 씨름하는 모든 우리 인생의 문제 앞에서 우리는 결국 부러질 수밖에 없어요. 부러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기는 방법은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방법밖에 없어요. 방법밖에 없어요.
이 환도뼈가 부러지고 난 그날부터 비로소 야곱이 지팡이를 제대로 사용합니다. 그동안 지팡이 계속 지금 야곱이 삼촌 아내들한테 내가 아버지 집을 떠날 때 지팡이 하나 들고 왔다. 그런데 지금 나는 이렇게 큰 부자가 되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자, 분명히 야곱의 손에 지팡이가 아버지 집을 떠날 때 들려 있었어요. 지팡이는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물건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 집을 떠날 때부터 야곱은 예수 믿었어요. 예수 믿었어요. 지팡이를 짚고 다녔단 말이에요. 근데 그 지팡이가 그 이전에, 얍복강 이전에는 야곱이 의지하는 지팡이가 아니고요. 야곱이 휘두르는 지팡이였어요. 우리가 여러분 예수 믿지만 우리가 예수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휘두르잖아요. 사람들 정죄하고 판단하고, 왜 이렇게 사냐, 왜 이렇게 못하냐, 나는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난 이렇게 열심히 성경 보고, 난 이렇게 열심히 예배드리고, 난 이렇게 열심히 사역하고, 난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 믿는데 너는 왜 그거밖에 못하냐. 다 우리 휘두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이라고 하는 지팡이 가지고 그거를 내가 의지하는 지팡이를 삼아야 되는데, 그거 가지고 사람들 가르치고 지적하고 휘두르고 사람들 때리고 정죄하고 비난하는 지팡이로 쓴단 말이에요. 그게 야곱이 얍복강 이전의 지팡이였어요. 근데 <laughs> 계속 그 지팡이 그렇게 쓰고 있으니까, 아니 여러분 지팡이 그렇게 쓰라고 하나님이 주어주신 거 아니잖아요. 그 지팡이는 의지하라고 주신 지팡이에요. 그러니 뭐 두 다리 멀쩡한데 지팡이 의지할 일 있겠습니까? 두 다리 멀쩡한 사람이 지팡이 뭐 의지해요? 그거 가지고 휘두르고 다니죠. 여러분 등산 가실 때 등산 스틱 가져가시잖아요, 그죠? 예, 가시는데 그게 두 다리 멀쩡하고 발이 힘 있고 뭐 그러면요, 그거 잘 짚고 안 다녀요. 불편하거든요. 예, 들고 다니면서 휘젓고 다니죠. 나무 때리고, 예, 또 뭐 돌 치우고 이런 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다니잖아요. 근데 만약에 등산 갔다가 다리를 뼈어요. 발목을 뼈어. 그러면 그제부터 지팡이를 짚고 다닐 수밖에 없어요. 지팡이 가지고 어디 휘두르지 못합니다. 내가 당장 못 걸어 다니는데 지팡이가 뭐 휘두르요. 그때도 지팡이가 얼마나, 그 전까지는 지팡이가 짐이었거든요. 그 전까지 지팡이 그 뒤에 뭐 사실 뭐 가벼워도요, 한 뭐 몇 시간 계속 산행하면 그 지팡이가 무거워요. 거추장스럽고. 예, 근데 혹시 모르고 몰라서 그냥 가지고 다니긴 하는데, 근데 만약에 내가 뭐 오랫동안 걸어서 무릎이 아프다거나 아니면 뭐 잘못 걸어서 삐끗해서 발목이 그랬거나 그러면 그때부터 지팡이가 얼마나 고맙고 소중하고 귀한지 몰라요. 지팡이 짚고 다니는 거예요.
그 야곱이 그때부터 지팡이를 짚고 다녀요. 자, 지팡이를 짚고 다니는 그때부터 야곱의 인생 안에 빛이 일어나게 되죠. 그죠? 31절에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러니까 언제부터 야곱의 인생은 빛나기 시작했어요? 그 인생 안에 얍복강 이전까지 야곱은 계속 어둠이었어요. 실제로 어둠이었잖아요. 집안에서도 그렇고 장자권을 받고 집에서 도망갈 때도 그랬고 광야에서도 그랬고 라반의 집에서도 그랬고 결혼하고 해서도 계속 어둠이었잖아요. 라헬과 또 레아 때문에 어둠이고 또 아들들 서로 경쟁하느라고 또 어둠이고 계속 어둠이었어요. 근데 언제부터 그의 인생 안에 빛이었냐면 그의 허벅지 관절이 부러졌을 때부터, 그가 절개되었을 때부터. 절었다는 얘기는 이제 비로소 지팡이를 의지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지팡이를 의지하게 되면서부터 그의 인생 안에 아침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계속 저녁이에요. 캄캄한 밤이었어요. 그럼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살 수 있죠. 오늘 우리의 인생에 가진 것 가지고 열심히 문제 해결하고 극복하고 안 되면 뭐 견디고 견디고 그리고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지 않으면 결국 내 인생은 부러지게 되고, 기도하지 않으면 결국 내 인생은 캄캄한 어둠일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비로소 우리 인생 안에 아침이 찾아오게 되고, 근데 그 기도한다는 것이 야곱이 얍복강 이전에 했던 기도가 아니라 얍복강에서 했던 기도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하나님 붙잡고 놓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지 않으면, 하나님이 아니면 이제 끝나는 거니까. 그 매달리는 기도, 그 기도가 우리에게 새 아침을 가져오고, 비로소 오늘 우리의 인생 안에 진정한 승리, 진짜 승리예요. 진짜 승리. 기도하는 게 진짜 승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승리하시는 것이 내가 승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승리하시는 것이. 그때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네가 이겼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이겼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기시는 것이 우리가 이기는 거예요. 우리가 이기면 하나님은 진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절함으로 매달리는 기도의 믿음으로 우리 모든 것들을 주께 의지하고 맡기고, 안 되니까 그때마다 기도하는 거죠. 그때마다 주 예수님 부르는 거예요. 오늘도 그렇게 승리하는 믿음의 삶, 밝은 해가 돋는 광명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얍복강 이후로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 역시 우리 인생 안에서 우리의 강함을 음식으로 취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재능과 우리의 방법을 우리 인생의 음식으로 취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을 오늘 우리의 인생의 힘으로 취하며, 오직 주의 말씀을 양식으로 취하며, 오직 주의 은혜를 음료로 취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특별히 우리 선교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산마을교회 레위 목사님, 산마을교회 예배와 신앙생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일학교 다시 열릴 수 있도록 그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산마을의 코로나로 늘어난 마약 중독자들 주의 능력으로 고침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 제단을 쌓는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 주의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고 주의 생명으로 이기게 하시고 주의 소망 안에서 기뻐하게 하시고 주의 은혜 안에서 오늘도 주의 이름 부르며 살아가는 아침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